지난번에 말린 대구로 숙성꿀을 넣고 양념구이 해 먹었어요. 대구가 하나도 비리지 않고 담백하면서 너무 맛있네요. 겉은 바삭바삭하고 속은 아주 촉촉하게 너무 좋아요. 요즘 날씨가 파리도 없고 적당히 추워서 대구 말리기에 아주 좋네요. 대구 크기가 한 4, 50cm 정도 되는 게 가격도 저렴하고 요 구이해 먹기에는 아주 적당한 것 같아요. 그럼 대구 손질 한번 해볼까요? 네.
대구가 이렇게 생긴 거를 이렇게 갈라서 말렸어요. 깨끗하죠?
깨끗하네.
예, 그래서 이제 그걸 많이 말렸으니까 냉동실에 보관하려고 손질해서 보관해 볼게요. 이렇게 머리는 먹을 게 그렇게 없으니까 그냥 머리 과감하게 자르시고요. 요런 거 요게 요 지느러미 같은 거 요런 걸 요런 데서 비린내가 많이 나더라고요. 이렇게 깨끗하게 이거 다 자르고요. 이렇게 이쁘게 미용을 하는 거예요, 지금. 이렇게 이쁘죠?
그 안에 가시는 없어?
아, 요 큰 가시는 예, 요걸 요렇게 튀겨도 가시가 너무 많으면 안 되니까, 그렇다고 또 이렇게 살을 많이 잘라내면 안 돼요.
아, 큰 거?
잘라내면 없으니까 이렇게.
대구가 아주 부드럽게 말랐네. 응?
예, 더 말르면 또 딱딱하니까, 예, 요렇게 말려서 이렇게 껍질 다 반대쪽으로 이렇게.
딱딱하지? 응. 아, 이쪽부터 뒤집는 거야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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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거꾸로네. 이게 안 달라붙어?
예, 예, 요렇게 튀기는 게 잘 튀겨지죠.
저쪽이 달라붙지 않아?
아, 조금 더 있다가 뒤집어야 돼. 이거 노릇노릇하죠?
아, 이 색깔 이쁘다.
조금 더 있다가 뒤집었어야 되는 건데. 이게 너무 많이 말르면 딱딱한데 이거 조금 덜 말라갖고 아마 부드러울 거예요.
대구를 튀기는 동안 양념을 하면 시간이 딱 맞습니다. 양념 한번 해볼게요. 잣은 방망이 뒤쪽으로 살살 쳐서 으깹니다.
재료부터 소개할게요. 고추장을 한 스푼이에요. 크게 한 스푼 넣고, 네.
한 스푼 반이네.
그 다음에 비린내도 좀 날 것 같으니까 맛술로 이렇게 한 숟갈 정도 넣고요.
그 다음에
그 다음에 재료 소개할게요. 요거는 쪽파 다져 놓은 거예요. 위에다가 이렇게 뿌릴 거예요. 그 다음에 마늘 넣을게요. 2알 정도 했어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 하나, 그리고 요건 쪽파하고 팽이버섯인데 요거는 위에다 그냥 올려놓을 거예요. 잣도 다져놨거든요. 잣도 위에 고명으로 해서 올려놓을 거예요. 그 다음에 다른 분들은 설탕 그런 걸 넣으시는데 우리는 이제 꿀이 있으니까 저희는 꿀을 한 스푼 넣을 거예요. 그 다음에 후추 조금만 넣을게요. 이렇게 지시면 돼요. 그리고 이제 저거 다 튀겨지면 위에다 바르시기만 하면 돼요.
양념 끝이네.
네, 예.
간단하네.
이쪽도 이렇게.
맛있겠다. 양념 없이 먹으니까 담백하고 너무 맛있던데?
그렇죠.
너무
고소하고 담백하고 이렇게 해갖고 또 간장 찍어 먹어도 돼요.
담백해. 맛이 너무 맛있게 생겼네.
예. 또 조금만 이렇게 둘를게요.
들기름?
이렇게, 예. 저희는 들기름 먹으니까 들기름 뿌리고 깨 좀 이렇게 뿌려줄게요.
됐어. 너무 많이 뿌려.
이렇게 깨 좀 뿌려주고요. 이거는 쪽파예요. 쪽파. 쪽파 좀 이렇게 뿌려주시고, 그 다음에 좀 하얀 것도 있으면 이쁠 것 같아서 팽이 버섯 이렇게 뿌렸어요. 그 다음에 집에 잣들 있으면 이렇게 콩콩콩콩 쪄서 위에다, 예, 이렇게 하면 또 고소해요.
마지막으로.
이렇게
오, 맛있겠다.
다 됐습니다. 사각사각 소리 나네. 됐습니다.
한번 먹어볼게.
가운데로 맛있는 거로 드십시오. 내가 봐준다.
부드럽네. 야, 너무 맛있다. 응? 한 접시 깨끗이 비웠네요. 감사합니다.